말이에요. 는 영을 하면. 그럼 는 영의 세계 빌려오시면 돼요. 즉 우리가 이걸 는 영으로 했을 때 이 친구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, 아, 이렇게 는 영으로 했을 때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, 알파 베타라는 걸 안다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할 수가 있어요, 없어요? 있잖아요. 이해됐어요, 여기까지? 따라서 우리가 는 영 한 다음에 이거는 근의 공식 쓰셔야 돼요. 근의 공식 쓰면은 짝수 공식 쓰면 되니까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ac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 친구는 이 뿔마 루트 이아이가 될 것이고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인수분해 알파랑 베타에 집어 넣으시면 x 빼기 이 뭐 더하기일 때는 같이 부호 똑같이 하면 되니까 루트 이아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뒤에만 한번 뒤집히면 되겠죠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개념 문제였습니다. 윤성아, 이제 이건 필기해야 돼. 인수분해 하란 말 있으면 유리수까지다. 근데 이 차 방정식은 아무 말이었어도 허근까지, 복소수 범위까지 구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오, 이제 오늘은 좀 시간이 많으니까 오 분만 휴식하고 바로 그거 지금 두 개 나오면 되고, 너는 빡빡이 해.
화장실 가요.
휴대폰 올려놓고 바로 갖다 와서 빡빡이 해. 쉬지도 마. 숙제 안 해왔으니까. 윤성이는 제일 내가 중요시 여기는 공식을 못 외웠는데 너도 빡빡이 이따가 다섯 번 써가지고 제출하세요. 스파 시간 있죠? 뭔 말인지 알죠? 이거는 무조건 통과해야 돼. 학교 쌤이 무조건 여기서 내겠지 딴 데서 내겠냐? 제일 기니까. 걔는 하나라도 통과 못하면 무조건 무조건 통과야.
이걸 이따가
이따가 그러니까 넌 스파 시간 있잖아.
내려가서.
내려가서 다섯 번 쓰고 이따가 수업 시간에 보여주면 되는데. 어, 아니? 너 혹시 밖에서 기다린 거 아니지? 최대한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? 채원아, 밖에서 기다린 거 아니지?
아, 조금
아이, 수업 중에도 와야지, 네 수업인데. 아까운 소리 하고 앉았네. 지금 최대한 빨리 와가지고 좀 하나라도 더 들었어야지. 그.